국책사업인 삼 대 문화권 사업으로 한의마을이라는 것이 영천에 생겼습니다. 한약 유통 중심지가 영천이라는 점을 알리기 위해 삼백이십억 원을 들여 만들었다는데 세금을 이런 식으로 써도 되는 건지 이번 보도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시죠. 한태연 기자입니다.
한의마을은 영천시 천문로 십만 제곱미터 규모로 만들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이명박 정부 시절 삼 대 문화권 사업으로 국비 이백이십억 원을 포함해 세금 삼백이십억 원을 썼습니다. 한의학자들이 사용한 각종 한약재를 비롯해 침, 뜸과 같은 한방재료, 도구를 전시했습니다. 시범 운영을 하면서 보완을 마친 뒤 내년 이월에 정식으로 문을 엽니다. 한의마을에 들어올 입주업체도 모집합니다. 지난해 영천 한약축제를 이곳에서 열었는데 해마다 관련 행사도 이곳에서 엽니다. 문제는 운영비입니다. 지방공기업평가원이 한의마을의 수지 분석을 한 결과 한 해 평균 이억 팔천만 원, 오 년 동안 십사억 원의 적자가 납니다. 적자는 해마다 늘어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방산업도시 영천의 이미지 메이킹 역할을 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함으로 예상되는 손실보다 그 가치가 훨씬 더 클 것입니다. 수익률 제고를 위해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하여 흑자 경영을 위한 노력을 계속해 갈 것입니다.
영천시 의회는 한의마을을 접근성이 떨어지는 곳에 지었다며 적자 운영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접근성이 좀 좋지 않고 그래서 조금 시민들도 걱정하고 우리 의회에서도 상당히 지금 걱정하고 있는 편입니다.
영천시는 적자 부담을 떠넘기기 위해 시설관리공단을 설립해 한의마을 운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조직을 만들어 공무원 수만 늘려 시 재정에 부담을 주진 않을지 우려하는 시각이 만만치 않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태연입니다.